안녕하세요, 내추럴빌더 김광호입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작년 시월쯤부터 단백질 보충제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딱 들으시면 어때요? 와, 김광호 이 새끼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돈독이 올랐구나. 소비자들이 더 이상 바보가 아닌데. 어차피 들어가는 유청 미국이나 독일 거고 한국에서는 배합만 해서 파는 거잖아. 해외 보충제보다 비쌀 수밖에 없잖아. 그마저도 성분 표기 속이고 위생적이지 않은 공장들도 많다면서. 네, 저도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닙니다. 소비자들은 과거보다 훨씬 더 똑똑해졌고 어설프게 속이면서 판매하면 오히려 제 이미지 작살나는 거 모르는 게 아니에요. 보충제로 돈 벌려면 광고에도 막 근비대를 위한 필수품 이러던가 내추럴 스택 이딴 멘트도 들어가야 되고 무슨 추출물 조금 넣고 이게 몸에 좋다 또는 판매하고자 하는 성분과 관련된 좋은 뉴스들만 가지고 와서 어필하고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왜? 광고에 보충제 말고 자연식으로도 충분한데 그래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하면 누가 사겠어요? 결국 글램비아나 힐마 같은 큰 회사들 거 똑같은 원료로 만드는 건데 다른 경쟁업체들이랑 차별화를 두려면 무슨 추출물 조금 넣었다, 몸에 좋다 이런 방법밖에 없으니 그냥 그렇게 하는 거죠. 팔아야 되니까, 돈 벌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다 알죠? 보충제 없이 자연식으로도 충분히 몸 만들 수 있고 그 조금 들어간 추출물 별 효과 없다는 거. 근데 저는 왜 굳이 보충제를 만들까요? 돈 벌려면 닭가슴살 만드는 게 차라리 더 나았을 텐데 말이죠. 보충제는 구매 주기도 훨씬 길고 괜찮은 가격으로 출시하면 원료 가격이 비싸서 실질적으로 많이 남지도 않아요. 국산 보충제 왜 먹냐? 그냥 마이프로틴 시켜 먹으면 되지 하는 생각도 만연해 있고요. 근데도 왜 굳이 보충제냐? 여러분, 보충제 이 가루 육안으로 보면 뭐가 뭐가 든지도 모르고 먹으면 바로바로 효과가 오지도 않잖아요. 표기되어 있는 성분과 숫자를 믿고 먹을 뿐이지 다른 가루가 섞여있다 한들 소비자들이 그걸 바로 알아챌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난질을 많이 치는 거고요. 뉴스에 나오고 그랬던 보충제 회사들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망해서 접었던가 이름 바꿔서 장사 잘하고 있겠죠. 명확한 실체가 없잖아요. A 보충제로 팔다가 뭐 걸려서 망하면 다시 B 보충제로 만들어서 팔면 소비자들이 알까요? 근데 이게 만약 제 이름 걸고 보충제를 만들고 이거를 허위, 과대 광고하고 성분 속이다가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는 당연하고 지금 잘 되고 있는 제 센터고 뭐고 그걸로 다 끝입니다. 내용 괜찮아 보이는 유튜버가 공장 방문해서 생산하는 깔끔한 시설들 창고 보여주고 해외 보충제들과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가격에 괜찮은 맛, 좋은 품질로 판매를 하면 살만하잖아요. 불안하거나 꺼림칙한 게 덜하겠죠. 날자팔 있는 유튜브나 피톨로지에서 저희 보충제 리뷰를 하게 되면 음, 그냥 그래, 그냥 글램비아로 만든 국산 보충제야 정도 평가밖에 못 받을 수도 있고, 야 차라리 이게 가성비 더 좋아요 하는 제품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 이름 걸고 잡다한 거 싹 다 뺀 깔끔한 성분으로 믿고 먹을만한 가격도 괜찮은 보충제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당연히 저도 애용할 겁니다. 올 시즌 이걸로 같이 갈 거고요. 보충제는 더블유피아이 제품으로 출시될 거고 이 킬로그램 기준 마이프로틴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나올 거고요. 무맛 아니고 초코맛으로 먹기 불편하지 않게 나올 겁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 김광호를 브랜딩하고 유명해져서 그 영향력을 좋은 데 쓰고 그 과정에서 돈을 벌고 싶어요. 유명세 이용해서 뭐 어물쩡 사람들 속이면서 돈 벌고 그런 거 말고요. 작년 하반기에 떡상하고 제 유튜브에 이목이 집중되었을 때 얼마나 많은 광고 제안들이 돌아왔겠습니까? 하나도 안 했어요. 내 브랜딩에 도움이 되지 않을 제품들이 많았고 진정성이 훼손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준비 중인 게 이 보충제 사업이랑 제 프로그램을 쉽게 쓸 수 있고 트레이너들의 전반적인 수준을 올리고 더 나아가 교육 사업까지 가능하게 해줄 앱도 개발 중인데, 제가 내용이 없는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좋은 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제안을 하시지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일이 올 때 광호씨 우리 이걸로 돈 벌 수 있어요 이렇게가 아니라 혁신을 하고 선순환을 일으키고 싶다는 내용들이 왔기 때문에 함께 하기로 한 거예요. 아무튼 자세한 성분이나 가격 같은 스펙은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공장 촬영 허가도 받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공장에 촬영 가서 어떤 시설에서 제조되는지, 어떤 창고에 저장되는지 검사 성적서 같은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